안녕하세요. 리뷰하는 여자 홍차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짜잔!
닥터스토리에서 나온 EMS 저주파 운동기구예요.
이거를 몸에 부착을 해서 마사지 효과, 운동을 하지 않아도 살이 빠지는 효과가 생긴다는 그런 겁니다. 과학적으로 어쩌고 저쩌고 뭐 써져 있긴 한데 어차피 다이어트라는 것은 덜 먹고 운동하면 빠지는 게 다이어트죠. 그래서 제가 실패하는 거고 <laughs> 그 다이어트보다는 마사지 효과가 있다고 해서 산 거거든요. 이게 전원 버튼, 이게 강도를 높이는 거, 강도를 줄이는 거거든요. 15단계까지 올릴 수 있다고 해요. 지금 너무 완전 제품 광고 같죠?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열으시면 이렇게 찐득찐득한 게 보여요. 이게 몸에 붙는 거거든요. 이거를 붙일 거예요. 이거는 이렇게 여러 개 사두세요. 만약에 사실 거면. 왜냐면 이거는 사용하게 되면 얘네가 틈이 벌어지면서 갈아줘야 돼요. 붙일게요. 저는 약간 사용하는 방법을 잘 안 읽어요. 이거 보시면 되게 끈적거리는 젤리같이 돼 있거든요. 위에 이렇게 붙이시고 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이제 양쪽이 붙었습니다. 붙일게요. 이렇게 전원 버튼 누르면 삐 소리 나면 여기가 두근두근 두근거려요. 두근두근 두근두근. 어떤 느낌이냐면 소형 마사지기를 붙이고 있는 느낌이에요. 이렇게 건드려요. 하루에 10분인가 15분 정도만 해주면 되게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만 부착하실 거 아니잖아요. 팔뚝 여기 10분 했으면 여기 10분 해야 되고 또 했으면 배도 10분 해야 되고 여기 10분 해야 되고 목에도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. 살이 꿀렁꿀렁 거리거든요. 처음에 제가 이걸 봤을 때는 이 얇은 게 무슨 운동 효과가 있어. 그런데 이게 조그마지만 움직여요. 광고에서는 보통 몸 좋으신 분들이 붙이고 있던데 그 내가 봤을 땐 다 광고. 이게 보이죠? 이렇게 움직여. 헐, 이거 너무 신기해. 제가 총평을 드리자면
저주파 EMS잖아요. 그래서 전기가 쏘는 느낌이에요. 근육이 완전 시원하게 풀린다라는 느낌보다 치료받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런데 이거 보니까 의료기기는 아니라고 써져 있더라고요. 그 저주파가 근육에 닿는 느낌이 좋았어요.
이게 일단 되게 가볍고 얇고 무겁지도 않고 딱 하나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되니까 언제 어디든 들고 가서 할 수가 있어요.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안마기가 있어도 잘 안 하게 되거든요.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러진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진짜 좀 살만한 거? 물론 당연히 단점은 있어요. 그 단점은 이게 접착력이 좋지가 않아. 이게 마사지기를 하다가 얘가 떼져요, 혼자. 그거는 안 좋아요. 하지만 사실 떼지면 다시 붙이면 되지 라는 <laughs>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고 계속 말을 하는 거예요. 다시 붙이면 되니까. 단점을 조금 더 추가를 하자면 이게 가끔 이 왼쪽과 오른쪽이 다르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. 아마 떼다 보니까 효율성이 되게 낮아지지 않았나. 오래 쓸만한 제품은 아니에요. 이게 다이어트 효과? 뭐 안 하는 것보단 이걸 하는 게 효과가 조금 더 있겠죠. 하지만 운동 그냥 정말 마사지 기기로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딱 진짜 봤을 때 제품이 아, 이거 되게 비싼 제품 같다, 고급스러워 보인다 이런 생각 절대 안 들어요. 조금 편하게 할 수 있다, 약간 이런 정도로 사용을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
여러분 구독해주세요.